야! 야.
이제 나올 도 그래서 있을 것도 같은데 있을 수 있다.
너무 작은데?
너무 작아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. 오, 그래. 일단 풋 냄새는 날 수 있어. 이거. 이제.
요즘에는 풋밤을 먹을 일이
자, 한번 먹어봐봐. 맛있는가 한번. 뭔 맛인가? 무슨 맛?
맛은 어릴 때 먹던 그 맛?
<laughs> 자, 맛있는 소리가 날까?
맛을 맛을 표현해 주십시오.
어. 어?
어우, 소리 좋고.
<laughs> 어.
어떤 맛입니까?
그때 그 맛 아니야? <laughs> 근데 시원한 맛은 있어.
어.
응.
어릴 때 먹던 그 맛이 날리가 없죠.